바다를 소유한 자가 세계를 얻는다라는 원칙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이제 바다는 병력을 가장 쉽게 이동시키고 적에게 전략적으로 타격을 완강하게 가할 수 있는 수단이 되었습니다. 실제로 열 개나 되는 미국의 항공대대가 전 세계의 바다 위를 배회하고 많은 주에서 수십 대의 핵잠수함이 출항을 대기하고 있다는 사실은 바다의 중요성을 잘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러시아 역시 이를 따라잡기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실제로 항공모함에 대한 푸틴의 계획이 다소 모호한 편이지만 잠수함에 대한 계획은 매우 철저하며 훌륭합니다. 러시아 해군은 열 핵탄두가 탑재된 여섯 개에서 여덟 개의 포세이돈 드론으로 무장한 벨고로드 핵잠수함을 건조했습니다. 이 핵잠수함은 최대 일 킬로미터의 수심에서 수백 킬로미터를 은밀하게 항해할 수 있으며 미국 해안까지 도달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핵탄두를 폭발시키면 미국 전역에 방사능 쓰나미를 일으키고 수십 킬로미터 반경의 경로에 있는 모든 것을 쓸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러시아의 이런 끔찍한 무기를 무엇으로 저지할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버지니아 핵공격 잠수함 프로젝트에 대하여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 세대 잠수함은 적의 잠수함과 전함을 목표로 독자적으로 작전을 수행하고 있으며 탑재된 해상 순항 미사일은 지상의 목표물까지도 타격할 수 있습니다. 또한 군함 및 수송선에 대한 호위작전이나 적의 수송을 방해하는 게릴라전, 은밀한 특수작전 등의 임무를 심지어 수심이 얕은 지역에서도 수행할 수 있습니다. 특히 작전에서 버지니아 핵공격 잠수함을 사용하는 주요 목적 중 하나는 적의 전략적 수중 미사일 운반선을 찾아내어 요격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잠수함들은 러시아 핵 추진 순양함, 특히 그 중에서도 벨고로드의 천적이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과연 버지니아 핵잠수함이 이처럼 명예로운 칭호를 받을 자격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칠월에 기존의 로스앤젤레스급 잠수함을 대체할 첫 시울프급 잠수함이 취역한 이후 또다시 새로운 잠수함인 버지니아급 잠수함의 개발은 다소 이상하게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미국이 이러한 개발을 추진한 이유는 바로 소련과의 냉전 상황이 다소 변화했기 때문입니다. 소련이 붕괴함에 따라 러시아 해군의 전투 능력이 급격히 감소하였고 이에 시울프 잠수함이 활약할 만한 전투가 거의 사라졌습니다. 시울프 잠수함의 주요 목표는 러시아 해군의 잠수함 수색, 추적 및 파괴였지만 미국은 이미 해상 패권을 장악했기 때문에 더 이상 많은 비용을 투자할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이에 미국은 천구백구십일 년에 경제성을 고려한 새로운 핵잠수함 모델을 개발하기로 하였고 일렉트릭 보트와 헌팅턴 인갈스 인더스트리는 시울프 잠수함의 경량 모델을 새로 제작하도록 위임받았습니다. 버지니아 잠수함의 초기 모델인 에스에스엔 칠칠사는 이천사 년도 중에 취역했습니다. 현재는 미 해군이 버지니아 잠수함을 총 스물한 척이나 보유하고 있으며 가장 최근에 취역한 잠수함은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오일에 취역한 몬타나호입니다. 미국은 최종적으로 버지니아 잠수함을 총 서른여덟 척까지 건조할 것을 예정하며 이미 서른네 번째 잠수함인 에스에스엔 팔공칠에는 실버사이드라는 이름까지 붙여졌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건조되는 서른여덟 번째 버지니아 잠수함의 모델명은 에스에스엔 팔일일이 될 것입니다. 시울프 잠수함의 경량 모델인 이 버지니아급 잠수함은 어떤 점이 바뀌었을까요? 기본적인 선체의 제원은 선체 길이가 약 백십삼 미터, 폭 십 점 이 미터이며 수중 배수량이 칠천삼백 톤으로 이는 종전의 시울프 잠수함의 배수량인 구천백삼십칠 톤보다 더 적은 양입니다. 선체는 고전적인 미국 잠수함의 레이아웃을 가지고 있는데 선수 및 선미 페어링에는 main ballast tank가 있습니다. 버지니아 잠수함의 선체 레이아웃은 로스앤젤레스와 매우 유사한데 차이점이 있다면 수중 자폭 시 사용하는 탈출 챔버가 있다는 것입니다. 선체는 네 개의 구획으로 나뉘며 이 선체의 외벽에는 특수 수중 음파 코팅을 입혀 제작합니다. 잠수함 내 핵 발전원은 에스 나인 지 원자로인데 열 용량은 이백십 메가와트입니다. 이 원자로는 삼십삼 년 동안 급유 없이 작동할 수 있으며 이 기간은 보통 잠수함이 운영되는 수명 주기와 같습니다. 즉, 이 잠수함의 원자로는 세계 최초로 잠수함이 건조되고부터 해체하기 전까지 전체 수명 주기 동안 연료 보급이 전혀 필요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프로펠러의 기둥은 두 개의 터빈에 의해 회전되며 대부분의 모든 미국의 선박에서 이 방식의 디자인을 사용합니다. 이 잠수함은 사만 마력의 터빈이 생성하는 수류를 통해 추진력을 얻습니다. 외벽의 특수 수중 음파 코팅과 함께 이러한 특수한 추진력으로 인해 버지니아급 잠수함은 동급의 러시아 잠수함인 슈슈카비 사 세대 또는 아쿠라 사 세대보다 소음이 더 적게 발생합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전술 장비에 대하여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버지니아급 잠수함에는 미사일, 기뢰, 어뢰, 수중 음파의 세 가지 유형의 전술 장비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버지니아 잠수함이 자랑하는 미사일 시스템의 중심에는 토마호크라는 초음속 순항 미사일이 있습니다. 잠수함에는 총 열두 개의 수직 발사기가 배치되어 있으며 각각의 발사기에는 한 개의 토마호크 미사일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지금껏 토마호크 미사일의 최신형 모델인 블록 파이브를 탑재한 잠수함은 하나도 없었으며 버지니아 잠수함에는 이 블록 파이브 모델 네 개의 발사기에 각각 여섯 개의 미사일이 탑재될 계획입니다.
이 블록 오 개정 모델은 비지엠 백구 토마호크 블록 사를 기반으로 업그레이드가 되었는데, 이 미사일은 심지어 비행 중에도 방향을 바꿀 수 있고 뿐만 아니라 공격 명령을 기다리는 동안 바지선으로 이동할 수 있게 개발되어 실전에서 유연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버지니아 잠수함에는 이십육 엠케이 사십팔 에이디브이 씨에이피 모드 육 어뢰를 위한 네 개의 오백삼십삼 밀리미터 어뢰 발사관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수상의 목표물이나 속력이 빠른 잠수함과 교전할 수 있도록 골드 마크 사십팔 어뢰가 탑재되어 있는데, 이 어뢰들은 능동 및 수동 시스템을 모두 사용하여 귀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어뢰에는 발사 후 표적을 잃었을 때 사용할 수 있는 다중 공격 시스템도 탑재되어 있어서 독립적으로 표적을 포착하고 공격할 수 있습니다. 어뢰의 사정거리는 시속 백 킬로미터의 속도에서 최대 삼십팔 킬로미터, 시속 칠십오 킬로미터 속도에서는 최대 오십 킬로미터까지 달하며 최대 팔백 미터 깊이까지 잠수할 수 있습니다. 만약 목표물이 적의 잠수함이라면 어뢰 대신 하푼 미사일을 사용하여 공격할 수도 있습니다. 이 하푼 미사일 시스템은 이백이십오 킬로그램에 달하는 탄두를 초음속 비행 속도로 적을 향해 발사하며 최대 발사 범위는 항공모함, 미사일 개조 모델 및 표적에 따라 구십에서 이백이십 킬로미터까지 다양합니다. 버지니아 잠수함에는 또한 대잠수함 임무를 효과적으로 수행하기 위해 강력한 소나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버지니아에 무장된 수중 음향 장치는 시울프에서 테스트된 에이엔 비큐큐 십 소나 시스템을 그대로 장착하였는데, 이 과정에서 몇 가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앞서 말한 것처럼 버지니아는 폭이 십 점 사 미터로 십이 점 구 미터의 시울프보다 훨씬 작은 선체폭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쉽게도 버지니아는 시울프에 탑재된 에이엔 비큐지 파이브 디를 포기하고 경량 모델인 에이엔 비큐지 파이브 에이를 장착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버지니아 잠수함은 지뢰 위협이 더 큰 훨씬 얕은 수역에서 활약해야 하기 때문에 수중 음향 감시 장치의 추가적인 개선이 또 필요하였습니다. 그래서 버지니아는 선체의 양쪽 끝에 툭 튀어나온 턱이 있는 모습으로 외형을 설계한 뒤 이 부분에 새로운 안테나를 장착하였습니다. 고해상도의 이 새로운 안테나를 사용하면 잠수함이 고르지 않은 지면 근처에서 자신있게 기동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지상에 설치된 지뢰까지 탐지할 수 있습니다. 턱에 배치된 안테나와 함께 뱃머리에 위치한 안테나가 수중에 있는 지뢰까지 탐지할 수 있습니다. 버지니아 잠수함에는 적에게 점령된 해안선에서 작전에 투입되는 부대를 지원하기 위해 잠수부와 특수부대가 들어가서 숙박할 수 있는 구인승 잠금 체임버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버지니아 잠수함은 세계 최초로 전통적으로 잠수함에 사용되는 잠망경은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그 대신 선체를 관통하지 않는 다기능 망원 마스트가 그 기능을 대신합니다. 티비 카메라, 무선 전자 정찰 및 통신 안테나, 적외선 감지 센서에 의해 감지된 목표물의 모습이 선내 중앙초소의 스크린에 명확히 나타나며 또한 장착된 적외선 레이저를 통해 목표물과의 거리를 측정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값비싼 시울프 잠수함 대신 더 경제적으로 합리적인 버지니아 잠수함을 도입한 것이 과연 좋은 선택이었을까요? 하지만 결국 러시아 해군은 다시 성장했으며 이제는 오히려 소련의 시절의 해군보다 더 큰 위협이 되었습니다. 또한 버지니아 잠수함의 경제적 이익이 기대했던 것만큼 좋지 않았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십이월 처음 건조된 버지니아 잠수함의 생산 비용은 삼십이억 칠천이백만 달러, 그 다음 잠수함이 이십오억 사천삼백만 달러, 세 번째 잠수함이 이십억 구천삼백만 달러, 네 번째 잠수함이 이십일억 천이백만 달러로 확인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는 시울프 잠수함과 거의 같은 건조 비용인데 오히려 화력의 경우 시울프 탄약의 삼분의 이 수준밖에 못 미치고 어뢰의 일제 사격 능력 또한 오십 퍼센트 수준밖에 되지 않습니다. 또한 버지니아 잠수함의 경우 북극 작전에서 활약하기에 적합하지 않습니다. 제조 품질 문제도 있는데 선체의 위장 능력을 지켜주는 특수 음향 코팅이 벗겨지는 모습들이 종종 포착되었습니다. 특히 이천십구 년에는 이 음향 코팅에 대한 큰 논란이 터졌습니다. 헌팅턴 인갈스 공장의 선임 엔지니어는 코팅이 표준 이하임에도 품질 인증서가 위조되었으며 심지어 회사는 코팅에 대한 라이선스조차 없다는 정보를 공개하였습니다. 이러한 사실은 이천칠 년 이후로 이미 알려졌지만 잠수함은 지금까지 계속해서 건조 중이라는 것이 나중에 밝혀졌습니다. 당연히 내셔널 인터레스트의 기사에서는 전 미 해군 참모총장인 브라이언 하우스의 말을 인용하면서 잠수함 현대화 사업에 이미 자원이 소진되었으며 새로운 잠수함 건조가 다시 새로 시작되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아마도 미국의 납세자들은 새로운 잠수함 건조를 위해 수십억 달러를 더 지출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버지니아 잠수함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 잠수함이 세계에서 가장 최신화된 위협적인 무기일까요? 아니면 조잡하고 허무한 프로젝트의 결과물일 뿐이고 진정으로 강력하고 새로운 잠수함을 만드는데 추가로 수백억 달러를 더 소비해야 할까요? 댓글을 통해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많은 새로운 무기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